한데 오늘.
아,
사모님하고 바꾸셔, 자리. 그만 잡으시고.
어우, 좋다, 이거. 야, 올라오네.
팔자?
야,
자는 아니겠지?
구자 나와도 소용없어요, 오늘은.
한 달짜리는 될 거 아니에요? 이벤트 one은 될 거 아니에요? 400 들어가서 측정하는 거.
아니에요. 인원수가 안 돼서 안 돼요.
아, 그것도 안 돼요?
예.
아, 너무하네.
이제 15명이 안 돼요. 55자 넘는 거 잡으면 시즌 이벤트에 돼요.
그러니까, 그거, one은 될 거 아니에요? two는 안 되죠.
그냥 이제 그만하시고 저쪽으로 바꾸셔. 사모님하고.
와.
야, 여기다 세워줘. 빨리 이쪽으로 오고, 우럭 잡는데.
아니, 아니. 어, 팔아, 씨.
없어요?
네,
국장가 본데? 다 왔어?
올라왔다, 왔다, 왔다.
우와!
빨리 빨리 떠, 빨리 떠, 빨리 떠.
이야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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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